날씨가 좋은가요? 날씨가 나쁜 날이 어디 있습니까? 날씨는 뭐 다 좋죠. 이제 그 각각 틀린 날이 있을 뿐이지, 틀린 날씨가 있을 뿐. 저는 비 오는 날을 참 좋아합니다. 요즘은 또 어떤 날은 또 만약에 아이랑 어디 가게 되는 날, 비 오는 날은 정말 싫죠. 그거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사람들이 보는 이제 관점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럼 어리나 신이나 다 같습니다. 그러지만은 달라지지 않은 건 있습니다. 않는 거는 우리가 어떤 날씨를 아무리 좋다고 한들 천둥번개 치고 쓰나미 태풍 오르는데 집이 무너지고 그걸 좋다고 하는 거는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이 살아가는데 규칙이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선을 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런데 저는 딱 세 가지 이유 같으면 돌아봅니다. 아니, 돌아가시는 우리 선친을 이제 뭐 어떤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제 아이의 얘기하고, 뭐 그리고 뭐 제가 일을 하는데 돈 때문에 일을 한다. 그럼 세상의 모든 직업을 다 전부 돈 때문에 일을 하는 겁니까? 일단 세 가지 부분. 그리고 또 10번 정도는 참습니다. 11번째가 넘어서면 화가 나죠. 12번째 되면 죽입니다. 그냥 죽이고 싶어요. 뭐 법이 뭐 허용이 안 돼가 못 죽이는 기지. 진짜 막 뭐 12번도 더 죽이고 싶습니다. 뭐 그게 죄가 된다 하면은 뭐 모르겠는데 진짜 막 찢어 죽이고 싶은 놈들입니다. 저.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게 이제 그 돼 갖고 기존에 있던 제가 알고 있는 자료나 취합해서 다시 취재를 하게 되는, 예, 시작은 그렇게 됐지만 절대 저는 뭐 공익에서 벗어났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 수많은 고소를 당하고 의롭게 당해도 제가 선택하지 않는 방법, 그 같은 뭐 이해는 이익한다고 고소에는 고소, 저는 안 합니다. 뭐 저 사람이 나한테 몽둥이로 때렸다. 저는 몽둥이로 같이 때린다. 뭐 쇠파이프로 때린다. 이런 짓 안 합니다. 예. 안 하고 그냥 뭐 더 심한 짓 할 수도 있겠지만은 정말 막 이를 갈아요. 저는 지금 법이 없으면요. 아니면 그냥 내 팔 하나 내놓고 하고 싶은 거 하라 하면요. 팔 두 쪽을 다 내놓고라도 제 인생은 못 걸겠고요. 팔 둘 없어도 뭐 이 부분은 용납이 안 됩니다. 감히 저놈이 저거 참네. 저놈 저희 아버지나 그 살아가는 인생에 어떤 그 마음그릇에 발톱만큼이라도 됐다면 내 저놈 저놈이 저희 아버지 닮았는 거 말고는 없는데, 아, 또 흥분했네. 자, 저 송언석 의원하고 얘기는 다르지만 박보생 시장님하고 그 다음에 거기 있는 그 한 10여 명 되죠. 이제 선수직 고소했습니다. 매일신문에 정기자 그놈이 뭐 저한테 뭐 있지도 않은 사실 갖고 고소하고 내빼고 없고, 그 다음에 뭐 저래가 뻔뻔하게 기사 쓰는, 광고받고 기사 내리는 저런 놈 그런 기자하고는 다릅니다. 뭐 다르잖아요. 욕하고 익하는 기자인데. 근데 여러분, 욕을 하고 소리를 질러도 옳은 얘기 하는 거하고, 예? 뻔뻔하게 쌍놈 새끼 저거 뭐 전국에 들리든 말든 듣고 싶은 사람 보니까요.
제가 고소할 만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소 사실이니까요. 범죄 사실이 있으니까 고소를 하는 겁니다. 어떤 사실이냐. 지금 저 박부성 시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김천에서 뭐 참 저 뭐 자이 아파트 그 부분에서 시하고 뭐 공방이 이루어지면서 법적 소송 갔는데, 저는 거기서 소송했는 쪽에서 얘기를 작년에 듣고, 그것도 이제 송홍석 의원 쪽에서 전해준 어떤 뭐 메시지로 그 사람 와갖고 얘기를 듣고 신명성 가잖아요. 그래갖고 그 얘기 들어보니까 뭐 이권 개입에 이해충돌이고, 그래가 제가 당연히 그 시민단체 회원으로서 개인이 아니고 고소를 합니다. 고발이죠, 고발을 합니다. 근데 고발인지 고소인지 모르겠는데 그로 인한 피해를 내가 입고 있으니까 그건 경찰이 판단해 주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송홍석 의원님 같은 경우는 또 있죠. 송홍석 의원님 불과 얼마 전에 그 당직자 폭행, 사람이 있어 갖고 절이 있고, 예, 중이 있어 갖고, 예, 부처가 있는 건데, 그때 진짜 아, 나 미치겠네. 하나네. 그래가 자숙지 못하고 복당 얘기 하시는데, 지금 복당이 문제가 아닙니다. 아니, 송 의원님이 공천을 직접 주셨잖아요. 지금 그분은 지금 사업가로, 지금 계시죠. 그 도의원, 나가셨던, 예, 그 후보, 낙선하셨던. 그래서 송 의원이 그 공천을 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는 지금 시장 후보로 거론됩니다. 그 거론되는 부분도 이제 입증 증거도 있죠. 근데 그분이 나기보 도의원. 아니, 그분들이 남면에 선거가 끝나고 사업가로 변신한 대표님이 남면에, 김천 남면에서 이제 그 폐기물 업체, 하려고 하니까 막 주민들이 막 난리 나죠. 그 당연히 찾아올 거 아닙니까? 그 주민들도 지금은 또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구술을 했는지. 왜 이런 얘기를 하냐 하면, 그게 이제 남면에서는 그렇게 좌절되고, 아포공단으로 오게 되죠. 그런데 이거 웬걸? 그 당에 찾아가 웃겼던 사람들은 뭐 싹 들어가고, 그 다음에 송은석은 쑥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나기보 저 도의원은 자기 지역구예요. 그래 플러스 의혹은 있잖아요, 합리적인. 근데 이분도 쑥 들어가고, 이분들의 사주를 받는 의혹, 그러니까 사주를 받는다고 의혹 들죠. 당연히 이분들의 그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지금 김천 시민연대, 뭐 참여자치 시민연대라고 해서 사람들 헷갈리는 데가 아닙니다. 가짜입니다. 그들하고는 달라요. 거기 이제 그 저한테 두 번이나 그 나쁜 짓 한 놈이 있습니다. 자기 형이 이제 이기로 수사과장이죠. 이 양반도 6개월 동안 제가 수없이 기자가 기사 떠들고 하는데도 나타나지 못하는 게 이 부분도 그 자체가 증거죠. 이분이 공범입니다. 공범 제가. 근데 이들이 <clears throat> 가면을 쓰고 익명의 그걸로 선동질을 합니다. 아, 전부 시장한테 다 계속 다 돌립니다. 지금 무소속인 시장.
그러면서 이제 지역 과정 파탄이죠. 이러면서 이거는 엄연하게 이거 제가 교사 의혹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교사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시장의 어떤 그 명예훼손 교사 뿐만 아니고 이제 그 지역의 어떤 파탄, 이건 뭐 도의적이 아니고 범죄적인 일입니다. 그 후에 연계되는 부분이 상당히 또 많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그거는 고발이죠. 뭐 그거는 경찰, 검찰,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 제가 여러 군데 정치권에서도 뭐 또 검증을 필요하고요. 그리고 자체가 이거는 뭐 복당이 안 되는 당직자 복당했는데 또 그 둘이 정쟁인데 그 뭐 그것도 또 뭐 일렀는지 뭐 있는지 뭐 하여튼 그거는 증거가 다 있으니까 제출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 범죄라고 보는 게 그 나섰는 사람이 대가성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 사람은 이제 그 전번 선거에서 무소속으로 나갔는데 그 이철우 지사를 고소합니다. 고발하죠. 나는 무소속인데 그 국민의힘에서 무소속으로 탈당해갖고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건 내한테 위험한 일이니까 이거 잘못됐다. 막아라. 도지사가 네 친구냐 이 새끼야. 그런데 놈이 이제 그 범죄를 하는 거를 덮어줬다고 저는 뭐 봅니다. 아니면 이럴 수가 없거든요. 제가 6개월 동안 7개월 동안 행했던 일에 그게 다 전부 증거가 첨부되죠. 이 김천시 농소면 월곡리 601번지에는 지금 정비공장처럼 보이는 카센터가 있습니다. 바로 그 앞에는 정상적인 카센터가 있었습니다. 정상적인 카센터는 가득이고 달았다고 앞에 조금 드러냈다고 들려나가죠. 그분을 찾고 있어요. 지금 단체에서 87개. 그 단체에는 금방 말했던 이순식도 카센터 주인인데 있습니다. 근데 웬걸 거기는 도로 접도구역이라서 건물이 들어서면 안 되는 지역이었습니다. 뭐 그거를 누가 합니까? 그거를 농소면 관리감독 안 합니다. 근데 더구나 더 웃긴 거는 의회에서 그때 분명히 배낙호 의장이죠. 그때 이 재해가 났는데 12년도에 이 건물은 2009년도에 있고 3년 동안 자, 눈 감았다 칩시다. 재해 보상을 하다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거 조사를 하게 되는데 국토부에는 정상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망했잖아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때 시장이 박부생이에요. 그러면 이거 철거당해도 시원찮은데 여기에 농소면에 한 모자란 아전 한 명이 거기다가 당시 그 아전이 요번에 진급했습니다. 거기에 중소기업 확인증을 줍니다. 중소기업 확인증은 여러분 중소기업진흥청에 물어보니까 이거 완전 범죄예요.
이거요. 얼마 피해 입었다. 저 사람이 쓰는 대로. 그럴 수 있어요. 부르는 대로. 근데 피해 조사, 피해 장소 조사 한번 안 하고 뻔뻔하게. 그건 우리는 홍보물로 줬습니다. 경찰서에서 경찰하고는 같이 들었습니다. 제가 설득하다 안 돼가 그거 녹취 갔잖아요. 그런데 막았습니다. 지금 감사실이에요. 감사실장이 막았습니다. 도는 어떻습니까? 도감사실에 얘기하니까 어디로 하라, 어디로 하라. 신경조차 안 썼습니다. 기록 다 있죠. 그런데 제가 5차례 갑니다. 당신들이 큰일 난다. 진짜 큰일 났어요. 진급시키더라고요. 야, 참 도둑놈 집단입니다. 그런데 공무수위조죠. 공무수위조 행사인데 이거는 벌금하고 그거밖에 없는데 이순식은 자기의 공식 밴드에 박팔용 박고생 시장의 증언이 있습니다. 명의도용을 해갖고 공식 밴드에 그 어떤 전직 시장의 권력화를 그분들을 리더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시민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에 그런 저 시민단체는 없어요. 물론 이 사람들이 시민단체 자기들이 얘기하는 거지, 시민단체 그 뭐 비영리단체 법인격 혼자 가면 그냥 만드는 거 거기다 해놔놓고 영리사업인 신문을 집어넣습니다. 제가 그거를 또 얘기해줘요. 가르쳐줍니다. 하니까 저를 고소하면서도 그거는 바꾸더라고요. <laughs> 나쁜 놈, 생쥐 같은 놈. 이들은 조직입니다. 범죄단체라고요. 12월 29일 날 제가 그 문제를 얘기하러 밴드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숱하게 아포 때문에 왔다. 나는 송호석은 취재하러 왔다. 말을 안 믿어요. 그리고 저는 빨래빨 아줌마까지 등장시키는 건 몰랐어요. 아주머니. 그 아주머니는 저하고 아는 동생, 뭐 지금 그 아주머니는 저한테 또 난리 났으니까. 근데 동생입니다. 근데 세 번 만나도 뭐 한 동생이었겠죠. 같이 만났는데. 근데 참 부끄러워질 거라고 이 모두가 얘기했는데 이들이 그를 이용하면서 저는 이제 그때 동생 장례식장이었죠. 아, 모릅니다. 동생이고요. 제 주변에 아는 사람들은 이 정도까지 몰라요. 그럼 알아줘도 속에 굉장히 얘기할 필요도 없었고. 그런데 이제 그 저를, 이거는 뭐 조직 범죄죠. 저를 이제 국민의힘의 그 당직자, 그 위원장이 포함이 돼서 소개를 시키고, 저는 같이 이제 그건 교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저를 이제 거기 밴드에 딱 도착해가 그 전에 이 전자에 두 번에 나한테 이제 죄를 지었죠. 그 죄는 한 번은 자기가 이제 그 고소당한 일에 대해서 흑색 제보를 주길래, 그래서 내가 나중에 진짜 이걸 알고 혼낼라 내가 자기 와이프가 암이 걸렸다 하는데 그 와이프가 건축주입니다. 와이프를 내세워 갖고 이거 이제 불법을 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후에도 제가 부끄러운지 모르고 이놈이 2019년도 그때 다시 증축을 합니다. 불법에다가 2009년도에 증축을 또 하죠. 나쁜 놈. 그걸 또 시에서는 또 눈 감아 주겠죠. 시에 눈 감아 주는 게 아닙니다. 정치권이 비호 없으면 절대 이래 안 돼요. 감사실장이 그 시장도 우습게 보니까 끝까지 지금 시장 참 불쌍합니다. 저래 버티고 있는 것만 해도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제 하나 알아야 됩니다. 뭘 알아야 되냐면, 이런 그 범죄의 마구니 속에서 제가 이제 버틸 수 있는 것은 어떤 힘이었냐. 이들은 공무원들을 괴롭히고 심지어 갈취까지 하고, 같이 횡령이라는, 지금 저 유착대가 있는 횡령이죠. 인터넷 뉴스가 보도자료를 받아가 그냥 올리는 그 황모라는 신문의 대표는 이제 그 구미의 이제 모 아파트 관리소장 출신이었죠. 근데 어느 날 신문으로 변신하더니 이들하고 합류하더니 이제 사드 총무를 맡습니다. 사드 회장이 <laughs> 사드 반대가 저 이순식이었습니다. 머리 깎고 다 쇼죠. 성주에 사드 파리들하고 연계됐다는 저 첩보가 있는데 한번 봐야 되겠지만, 거기도 뭐 그 스님 아닌 스님이 있는데 똑같죠. 공장을 맹자를 마주고 뭐 그 비례대표 그 저 국민의힘에서 비례대표 그 저 바꿔치기 그걸 내가 해가 수없이 얘기했는데도 꼼짝달싹도 안 합니다. 그런 이제 뭐 그 군의원하고 뭐 어떤 의혹이 있다 하는데 그런 의혹이 심증일 뿐인데 그거 아닌데 진보라 하는 사람들이 그 입 닫고 있는 거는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예. 그러고 난 뒤에 뭐 문화사업 하나를 하게 되는데 그 뭐 보조금 어떤 부분인데 그건 요번에 지금 저 군의원하고 그 부분 요거 끝나고 성주로 들어가면 제가 박살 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도덕성을 가지고 이제 최고의 어떤 그걸로 삼고 있는 이제 시민단체를 기점으로 움직이는 그런 사람들의 무리에 어떤 이런 반증이냐? 아니에요. 요놈들이 시민단체라고 여기 두목입니다. 개수입니다. 개수. 수개. 조직범죄 4조. 그런데 이제 그 많은 과정에서 이제 내가 버틸 수 있는 힘은 이거 내가 아니면 안 되겠다. 이건 끝까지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들의 고문인 또 김천 의료행정처장 부분을 제가 또 밝혀냅니다. 그때 여기는 김천입니다 대표님 하면서 저를 막아선 게 같은 언론이라 하는데, 이놈 새끼야 무슨 니하고 나하고 언론이고 니가 무슨 언론이고, 그리고 또 요 이순식도 언론사를 차립니다. 하, 얌통말이 없는 놈들, 이런 것들이 가짜뉴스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가짜뉴스 척결을 한다고 나섭니다. 거기 공동대표는 김천대학교 그 교수인데 이 교수는 기도 안 찹니다. 교수 퇴직하고 난 후에 이제 뭐 어디 한 곳에 광고부 그걸로 해갖고 잠시 몸을 담고 내한테 찾아가 일을 배운다고 상조철을 합니다. 내가 했어요. 안 된다고. 돈 벌라고 이 광고하면서 뭐 유통이 어떻고 그래 하는 사람들하고는 좀 얘기하기 싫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 제보를 또 거기 선생님 한 분이 저한테 제보를 하게 됩니다. 그 부분을. 근데 이제 결국은 자기 단체가 뭐 회가 되니까 저를 또 적으로 돌리죠. 전화도 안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민주당이라고 하고 뭐 해병대 낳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전화 통화 기록이 있잖아요. 나 부끄럽죠. 근데 그거는 호위병이었더라고요. 거기에 황태자죠. 예, 그분도 민주당이니까. 경북 그 저 김천의 민주당의 그 뭐 여제, 응?
배영애 아줌마, 그 아줌마 아들이 이제 여기에 포함이 됐습니다. 그 아들을 지키려 하는 어린지 그래 하고 이분들 그 아들이 저를 이제 그 자기 두목, 그러니까 이순식이 이제 그날 그 가짜 증인을 내세우죠. 가짜 증인을 내세우면서 첫날 내가 밴드에서 첫날 범죄가 어마어마하게 뭐 헷갈리죠. 첫날 가짜 범죄를 이제 가짜 증인을 딱 내세우면서 자기는 그랬다. 내가 당신 돈 받았나? 나한테 왜 이래? 이 얘기였거든요. 고소하고 자기 그 신문 가짜 광고 신문에 김천시민일보 내면서 나를 이제 기망하죠. 그러면서 얘네들은 같은 망토를 입고 뭐 참여자치 김천시민연대라는 같은 아이디로 이제 수많은 댓글을 달면서 거의 거기서 3개월 버티죠. 뭐 30년 전에 플러스 알파가 제가 뭐 도깨비로 만들고 뭐 완전 뭐 폐인으로 만들면 다 만듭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본질을 안 잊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요놈들은 자기가 글 달고 익명으로 자기가 댓글로 막 거래합니다. 세네 명이죠. 거기 중심에서 있는 이 땡두라는 사람입니다. 저는 땡두약 하는데 그 영두 씨는 서기관 출신인데 그 1호신문 기사가 잘못됐다고 로펌을 해가 기사 내려달라고 지금 막 고소를 하죠. 거기 1호신문 독립채산체로 되어 있는데 아이러니컬하게 거기에 그렇게 듣들으면서 막 하던 양반들이 제가 그만둘 때 이제 발목 잡고 하다가 뭐 그것도 뭐 좀 희한합니다. 거기에 이놈이 들어갑니다. 황머땡 신문. 야, 참 돈도 좋지만은 네. 그러니까 내가 <clears throat> 그 빨리 돈 주이소. 진짜. 내가 변호사 줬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도 나서면 진짜 가만히 안 있습니다. 내가 진짜. 옛날 인연이 있어 참는 겁니다. 기자가 뭐 기사에 관심이 없고. 하여튼 그런데 여기에, 거기에 김천 의료원의 의료원장이 다 단체장이잖아요. 거기서 징계가 마땅하다고 하면 징계 <laughs> 대상이죠. 거기에 또 그 모든 주축인 간호사 그 선생님들이 오죽 답답하면 뭐 화가 나가 그 성명까지 발표하는데 이 사람은 다음엔 하면 안 된다 할 정도 같으면 말 다 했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이제 공무원을 했다가 이제 퇴직했는 그걸로 인해서 그 친구 영화하듯이 그래 많이 먹었다 아이가 하는 정도 그건 빼고 그분들의 양해를 구하고 그렇게 대충 기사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이 땡두가 이 정신 못 차리고 없는 사실 가지고 뭐 애들 3명 뭐 기자가 와서 뭐 개인 사생활 파헤친다고 그러고 배영이 그 아줌마 아들하고 저를 막 고소를 합니다. 그 무고죠.
그게 그날 이후에 숱하게 또 고소가 들어옵니다. 고소 내용은 딴 거 없습니다. 내가 고발했다고 하니까 그 고발 안 했으니까 고소다. 저는 국가수사본부에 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들은 그렇습니다. 10여 건인데 여기에 진두지휘한 그쪽에 또 공범 수사과장은 참 여러분 치매 걸려받는 사람들 본 적 있죠? 치매 걸리면 정상적인 사람이 헷가닥 돌아보면요, 다른 거하고 다릅니다. 그건 환자예요. 그리고 이분은 경찰관으로서 이제 병에 걸렸어요. 사심이 이제 탐욕의 병에 걸려갖고 동료 경찰관들조차 잘 눈치를 못 챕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동료 경찰관들은 이제 저는 뭐 어떤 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책임자인 그 서장들 입장에서는 제가 6개월 동안 이렇게 하는데 그 인지사건 조사 보고가 안 됐다면 그건 말도 안 되겠고요. 근데 서장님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전 지휘체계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본부에서 국가수에서 이제 할 일이고요. 저는 이제 기자니까 그거 넘겼으니까 이 부분만 보면 되는데. 근데 이제 여러분 여기서 그 아까 박부생 박팔용 시장도 그렇지만은 나머지 백승철이나 이런 그 의원들이 왜 이 사건이 되느냐. 저는 이제 고소를 할 수가 있느냐. 이건 지역 의원들이 모른다고 살 수 없어요. 그 사람이 시민단체로 선거까지 나오고 거기에는 매해 매해 공무원들이 관리를 하고 지나가면 누구나 아는 도로 접도구역이 있기 때문에 묵인했다. 이철주사까지 고발했을 정도인데도 묵인했다면 코가 엄청 걸렸다든지 약간 같은 편이다. 이런데 이제 그 첩보에 의하면 취재에 의하면이죠. 취재에 의하면 나기보에는 시장이 나가고 싶고 시장이 되고 싶고 뭐 꿍꿍이 속으로도 같이 됐다 이런 뭐 의혹도 있고 해서 제가 거기에 대한 증거는 또 여기서 말 못하지만 다 했습니다. 그분하고 통화도 많이 했고요. 이 동안에 저는 어떻게 했느냐 하면 참으로 참 안타까웠습니다. 이놈이 난 재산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고 아이고 먹고 살라카에 뭐 또 뭐 그래 됐구나 뭐 제 관점에서요. 그래갖고 불법 증축에 대해서만 기사를 씁니다. 예. 그 내용 모르는 그 편집을 한 본사에서는 뭐 모르죠. 근데 이제 사실은 이게 그 지분을 되는 사람들은 알아요. 주체가 잘못됐죠. 지을 수 없는데 지었어요. 시의 협의도 없이요. 부서 협의도 없습니다. 그거를 또 제가 얘기를 해도 지금까지도요. 얘기해도 감사실에서는 뭐 이미 범죄 공모가 아니고 범인이죠. 이것도 공동정범입니다. 다 무너졌죠. 제가 그래서 그 의장도 마침 거기서 전에 불법이 있었는데 의장도 거기 유청 의장도 그 환경 뭐 차명도 얘기 날리고 하는데 그건 다 수사기관에서 할 거고요. 제가 그래서 한 10여 명입니까 고소를 하게 됩니다. 고소를 하게 되고 여기에 대해서 그래도 이 사람들한테 관심을 가져준 어떤 현직 그 김충수 시장에게 존경을 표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같은 이 정도로 딴 사람들이 이렇게 개입은 됐는지는 전혀 모르고 있죠. 제가 철저하게 비밀 취재를 했으니까요. 제가 10여 건의 무고를 당하고도 고소를 안 했는 게 바보라서가 아니고요. 기자는 기사로 얘기한다는 어떤 그 미친 기레기한테 다시 한마디 합니다. 기자는 이 정도 감내하면서까지도 진실을 알리는 게 기자고, 기사로 얘기할게. 그래서 무고 안 했다. 좀 배워라. 그래갖고 이제 저는 이제 그 김세훈 전 의장님한테도 존경을 표합니다. 이분은 딴 말씀은 없었어요. 제가 이 얘기를 했습니다. 저 87군데 카센터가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우리가 뭐 전부 99마리, 99마리 양떼들을 말고 한 마리 길 잃은 양을 찾는 것도 옳지만 저거는 칼든 강도 한 명하고 숨 못 쉬는 87군데다. 가슴 진짜 아파한다. 2월 달에 제가 취재를 끝냈다고 얘기를 했을 때 이제 아무 말 없으시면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분이 제가 존경스러운 건 소외된 약자에 대한 부분에 굉장히 열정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감사하고요. 그리고 민주당 지역위원장이 자기 아들의 어떤 부분으로 하기 위해서 당원들도 거기 있고 이런 뭐 이건 뭐 공생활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참 사심 버리고 그래도 이게 어렵습니다. 그런 부분이 특히나 여기서 민주당은 굉장히 힘들죠. 근데 그 소신을 안 버렸던 이제 김동기 의원님께 제가 존경을 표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비례대표인 박혜수 의원님도 관여 없이 그렇게 자기가 소신껏 묵묵히 하는 부분에 대해서 김천의 발전을 이제 기대하고요. 그리고 이제 숱한 공무원들이 저를 응원하고 영웅화 만들다가 그다음 비웃고 뒤에는 자기만 아니면 된다는 해표 물개 어떤 해표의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 김천시 공무원들은 향후 추이를 지켜보면서 부들부들 떨고 있기를 바라고요. 전 실과 책임자들을 황학신문의 대표와 공모 유착해서 시민의 세금을 횡령한 증거 정황을 가지고 고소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여기에 말하는 저 매일신문에 정 기자야, 감히 네가 매일에 전통을 깨다니. 야, 이 나쁜 놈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신문인데 넌 이제 안 된다. 너 그리고 내가 천주교 학교 나왔다고 얘기했나 안 했나? 우리 신부님이 이놈의 새끼가 막 그렇게 용서를 하고 했는데 저 이렇게 흔들어가 너는 정말로 이 언론인의 우사다. 창피. 내가 구밀번지 대표인데 내가 차마 내가 우리 기자가 어디 수석 기자한테 상대하라 하려다가 사안이 심각해가 내가 직접 나섰는데, 어디 숨어있지 말고 사수해라. 그리고 이제 그 모대학에 너.